2008년에 만들어진 다우트, 의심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영화의 배경은 1964년 미국 뉴욕의 브롱크스입니다. 이 브롱크스에는 성 니콜라스 교구 학교가 있는데 이 학교에서 벌어지는 이야기죠. 이 학교에서 교장으로 일하는 알로이시스 수녀는 교구 신부인 플린 신부를 의심합니다. 그 학교의 첫 흑인 학생으로 이 도널드 밀러라는 학생이 입학을 했는데 플린 신부가 이 학생에게 지나친 호의를 베푸는 게 수상하다고 생각합니다. 수업 시간에도 도널드를 불러간 것도 그렇고 도널드가 성찬용 포도주를 마신 것도 신부가 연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녀는 더 나아가서 플린 신부가 도널드에게 일부러 포도주를 마시게 하고 타락시켰다고 생각하기도 하죠. 신부는 수녀에게 공연한 의심이나 험담을 하지 말라고 충고하지만 수녀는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플린 신부는 강론 도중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 여인이 신부를 찾아와 고해를 했습니다. 전 어떤 사람을 미워하여 험담을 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용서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때 신부는 주님께 용서를 비는 기도를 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상한 일을 주문합니다. 집에 가서 베개를 가지고 옥상에 올라가서 칼로 그 베개를 찢으라고 합니다. 여인은 신부가 시키는 대로 합니다. 옥상에 올라가서 칼로 베개를 찢었습니다. 그러자 그 순간 베개 속에 있던 깃털들이 바람에 날리며 사방으로 흩어집니다. 여인은 당황한 마음으로 돌아와서 신부에게 말합니다. 베개 속의 깃털들이 바람에 날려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신부가 묻습니다. 그 깃털들을 다시 주워 모으시지요. 여인이 대답합니다. 다시 모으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신부가 충고합니다. 그렇습니다. 험담이란 한 번 말하고 나면 그와 같습니다. 한 번 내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으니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한 번 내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다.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엎질러진 물은 주워 담을 수 없고 한 번 쏘아진 화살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살면서 느끼는 아픔은 다시 돌이킬 수 없음에 대한 아픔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경제적 투자 실패나 공부해야 할 때 공부하지 못했던 일들도 있을 것이고 인간관계 중에서 돌이킬 수 없는 후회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것들이 때로는 죄라는 이름으로 다가옵니다. 돌이킬 수 없다. 이렇게 내 인생은 회복 불가능한 환자처럼 코너로 몰리고 있다는 생각에 사로잡히면 살아갈 용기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끝내고 싶은 충동마저 느끼게 되는 거죠. 오늘의 본문은 소중한 많은 것들을 잃고 돌이킬 수 없는 상태에 이른 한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유명한 비유입니다. 이 비유에 등장하는 한 아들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어느 부잣집의 둘째 아들입니다. 어느 날 아들은 아버지에게 자기 몫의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산을 팔아 먼 나라로 갑니다. 그 나라에 간 그는 그 많은 재산을 다 팔아서 허랑방탕하게 모두 탕진합니다. 그러는 동안 그 나라에 심한 흉년이 들었습니다. 먹을 게 귀해졌습니다. 그의 주머니는 텅 비었습니다. 그가 돈을 펑펑 써댈 때 그를 따르던 많은 친구들과 그 옆에서 좋은 이야기를 해주던 여인들은 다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굶어 죽을 위기를 만나자 그는 어쩔 수 없이 어느 집에 돼지치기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없어서 그것마저 먹지 못하게 되죠. 너무 비참한 최악의 상황에 몰리게 됩니다. 그동안 그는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먼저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고귀한 신분을 잃었습니다. 또 시간을 잃어버렸고 재산도 잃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존심과 인격과 기회들을 잃어버렸습니다. 돌이킬 수 없게 되었고 그는 낭떠러지 앞에 섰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늘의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람이 한번 기회를 잃으면 그것은 끝이다. 그러니 후회하지 않도록 늘 조심해라. 이걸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아직도 희망이 있음을 보여주려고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겁니다. 낭떨어진 곳으로 추락하는 우리들, 돌이킬 수 없는 잘못과 실패로 좌절하고 낭망하는 우리들을 건져 올리시기 위해 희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 본문의 둘째 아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는 자신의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완전히 절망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그 절망 속에서 희미한 소망의 빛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 빛은 다름 아닌 아버지였습니다.
자신을 사랑해 주셨던 아버지. 그는 아버지에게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17절과 18절의 앞부분을 보십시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로 가자. 그리고 20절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그는 아버지께로 갔습니다. 그가 간 곳은 친한 친구의 집도 아니었고 사랑했던 여인의 품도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 대목에서 우리는 멈춰 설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는 그리로 돌아갔습니까? 왜 그는 세상의 많은 곳 중에서 아버지에게로 돌아갔을까요? 그 이유는 그분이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품은 그의 인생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그가 이 세상에서 가장 처음으로 머물렀던 곳. 그는 거기서 생명을 얻었고 거기서 안식을 얻었고 거기서 자라왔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언제나 돌아갈 수 있는 고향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이란 존재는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인간관계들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 많은 관계들 중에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인간관계는 보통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형편이 어려우면 끊어지는 관계. 내가 먼저 끊든 상대방이 먼저 끊든 상황이 어려워지면 끊어지는 관계입니다. 세상에는 은근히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관계가 많습니다. 그런 모임에는 병들고 실패한 사람들은 들어갈 수가 없죠. 하지만 반면에 또 다른 하나는 어려울수록 찾아가는 관계입니다. 시집가서 고생하는 딸이 와서 고개를 파묻는 곳, 친정엄마의 품입니다. 사업에 실패한 아들이 찾아와서 힘겹게라도 도움을 청하는 곳, 아버지의 품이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방황할 때 찾아가는 분이 바로 부모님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은 우리가 언제나 돌아갈 수 있는 영원한 고향입니다. 이 부모님이란 존재는 어린이들에게만 필요한 존재가 아닙니다. 사실 나이 든 사람들에게도 부모님이 필요합니다. 나이 든 사람들도 삶이 고달프고 힘들 때 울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린 시절보다 더 힘들고 절박한 순간들이 많습니다.
위로를 받고 싶은데, 위로를 받아야 되는데 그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사랑한다는 배우자도 이해하지 못하고 참 많이 퍼주고 사랑했던 자식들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식과 배우자가 낯선 이방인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문득 눈앞에 떠오르는 분이 어머니요 아버지입니다. 그럴 때가 되면 백발이 성성한 노인도 눈물이 그렁그렁해집니다. 그럴 때면 돌아가신 부모님의 묘소라도 찾아가서 우리 아버지라면 어떻게 했을까? 우리 어머니라면 어떻게 했을까? 오래전에 돌아가신 그분들을 그리워하며 또 옛일을 생각하며 울곤 합니다. 그래서 부모는 돌아가신 후에도 마음의 고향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에 나오는 둘째 아들은 애초부터 아버지를 떠나지 말았어야 합니다. 둘째 아들의 인생이 언제부터 꼬이기 시작했습니까? 아버지의 재산을 팔았을 때부터, 사업에 실패했을 때부터, 친구들과 나쁜 곳에 돈을 탕진하기 시작할 때부터, 못된 여인의 꼬임에 넘어갔을 때부터? 아닙니다. 그의 인생이 꼬이기 시작한 것은 그가 아버지를 떠날 마음을 먹었던 바로 그때부터입니다. 아버지를 떠난 것이 잘못이었습니다. 거기서부터 잘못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부모를 떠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게 당연하다는 듯이 말하죠. 창세기 2장 24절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보면 남자가 부모를 떠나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떠난다라는 단어는 미완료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아직 완료가 되지 않은 사건이라는 거죠. 그 무슨 뜻이냐 하면 우리가 결혼을 하면, 남자가 결혼을 하면 아내와 살아갑니다. 더 이상 부모에게 얹혀서 짐이 되지 않습니다. 생활비도 알아서 해결하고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결정하며 살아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모와의 관계가 단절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여전히 그는 자식입니다. 평생 그렇습니다. 평생 그는 부모의 자식으로서 부모를 존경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부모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아예 버리듯 하고 있습니다. 아니, 나는 버리지 않았는데, 하지만 마음으로 버리는 거죠. 늙고 병든 부모님들을 귀찮게 여깁니다. 부모님의 아픔과 슬픔, 고통을 몰라라 합니다. 아니, 모른 채 살아갑니다. 자식과 배우자 그리고 내 자식의 행복만 추구하며 살아가는 거죠. 자신들이 웃을 때 부모님들의 눈에서 흘리는 눈물, 슬픔 모르거나 무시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아닌데 나는 옷도 사드리고 용돈도 드리고 먹을 것도 해드리고 같이 여행도 다니는데 그것으로 우리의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잘못입니다. 우리가 기르는 강아지도 먹이고 입히고 산책도 시켜줍니다. 부모님이란 존재는 우리가 마음으로 버릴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돌아가야 할 품입니다. 본문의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돌아가듯이 우리의 마음도 부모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해인 시인의 침묵에게라는 시가 있습니다. 내가 행복할 때에도 내가 서러울 때에도 그윽한 눈길로 나를 기다리던 너. 바위처럼 한결같은 내가 답답하고 지루해서 일부러 외면하고 비켜서기도 했다. 그러나 다시 돌아와 내 어깨 너머로 보이는 저 하늘이 처음 본 듯 푸르구나. 너의 든든한 팔에 안겨 소금처럼 썩지 않는 한마디의 말을 찾고 싶다. 언젠가는 내 품에서 영원한 잠을 자고 싶다. 침묵이여. 사람들은 침묵을 답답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달콤하고 재미있는 말들을 찾아가죠. 그러나 나중에는 그 많은 말들에 질리게 되고 상처받게 됩니다. 그때야 비로소 침묵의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와 침묵 속에서 쉬고 싶어 합니다. 저는 이 시에 나오는 침묵이 부모님 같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부모님은 은근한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봅니다. 부모님은 달콤하고 재미있는 말로 우리를 유혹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때로는 재미없고 답답하게 여겨지기도 하죠. 그러나 반면에 세상은 온갖 달콤하고 재미있는 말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 넘어가 세상의 품에서 즐거움을 추구하며 살게 됩니다. 그러다가 거기서 몸과 마음이 지쳐 돌이킬 수 없는 지경이 되면 그때 생각나는 분이 부모님입니다. 그때야 돌아오는 거죠. 언젠가는 내 품에서 영원한 잠을 자고 싶다. 그 품이 바로 부모님의 품이 아닐까요? 본문의 둘째 아들이 돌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거기 아버지가 계셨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는 분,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는 분, 그 부모님을 섭섭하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버지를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돌아가면서 생각합니다. 18절과 19절을 보십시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그는 자신의 죄를 생각하면서 품꾼으로 받아달라고 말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은 사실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직 거리가 멀어서 아들인지 확인할 수 없는 상황에도 아버지는 아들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달려가 아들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아들은 혹시나 아버지가 자신을 내치진 않을까 걱정하며 준비했던 말을 꺼냅니다. 혹시 틀릴까 수없이 돌아오면서 외우고 또 외웠던 그 말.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는 아버지를 몰라도 너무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수준으로 아버지의 사랑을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아버지를 떠났던 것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아버지의 가슴에는 식지 않은 사랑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에게는 언제나 아들이었습니다. 아들이 그런 고백을 하든지 하지 않든지 아버지의 사랑은 변함없었습니다. 아들의 고백은 들리지도 않았습니다. 아들이 고백하기 전에 아버지는 이미 아들을 안았습니다. 옷을 입히고 자신의 후계자를 상징하는 가락지를 손에 끼우고 터덜터덜 걸어온 그 발에는 좋은 신을 신겼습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님은 이런 사랑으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들입니다. 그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육신의 부모님 외에도 하늘의 아버지가 계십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돌아가는 본문을 보면 언젠가는 우리도 저 하늘 고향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육신의 부모님께 효도하지 못한 것을 회개함과 동시에 하나님 아버지께 소홀했던 것도 회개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를 섭섭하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늘 침묵하는 것처럼 보이시지만 우리가 돌아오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먼 데서 손만 흔드는 방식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 품으로 달려가 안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지치고 힘든 그 모든 순간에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십시오. 호세아서 6장 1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
결국 오늘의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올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이 많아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같은 분은 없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육신의 부모님의 품 안에서 머물러 살 뿐만 아니라 하늘 아버지 앞에서 그 품 안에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을 잘 공경하는 사람들이 받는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가정마다, 가족들마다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